자, 친구들 문제 보도록 하시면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까지 볼게요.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해라 라고 하는 명령어라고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죠. 자, 오른쪽에 써져 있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꾸준히 해왔던 거기 때문에 다 아실 겁니다. 혹시 모르는 친구 있으면 적어두고 외우세요, 꼭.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8이 되죠. 3분의 4가 된다는 것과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잖아. 그러니까 6분의 1이 된다라고 하는 요 두 가지를 찾아주실 수 있어요. 자, 두 개의 수 알파분의 1과 베타분의 1을 두 근으로 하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자, 알파분의 1이랑 베타분의 1을 두 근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알파분의 1과 베타분의 1에 뭘 찾을 수 있냐면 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이다라고 하는 것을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합을 찾아보시면 자, 이거 익숙하지 않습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곱하기 베타 줘놓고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구하라는 거 여러분들 통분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알파 베타분의 여기에 베타 베타 곱하면은 베타가 생기고 알파 알파 곱하면 알파가 생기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곱하기 베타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 3분의 4를 알파 곱하기 베타 자리에 6분의 1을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분의 1분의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주시면 8이 바로 두 근의 합이고요. 자, 두 근의 곱은요, 여러분들 알파분의 1 곱하기 베타분의 1, 그러니까 알파 베타분의 1이 바로 두 근의 곱이고 6분의 1분의 1이고 번분수 풀어주시면 6이 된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자, x의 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대강 x제곱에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의 x 플러스 두 근의 곱이 된다. 는 0이다. 이놈이 바로 자, 두 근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알고 있을 때 2차 방정식을 만드는 법이죠. 자, 요 놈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셔야 돼. 혹시 모르는 친구들은 얘도 적어두시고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알고 있을 땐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이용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근의 합 자리에다가 8을 대입합시다. 두 근의 합의 부호의 반대니까 자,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고요. 자, 두 근의 곱자리에다가 6을 대입합시다. 자, x제곱의 계수는 1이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1을 적어준 건데 혹시 x제곱의 계수가 뭐 a다라고 얘기했으면 여기다가 a 해주시고 큰 괄호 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정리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x제곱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6은 0이다 라고 2차 방정식 만들어주시면은 요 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3분의 4, 알파 곱하기 베타는 6분의 1이다 라고 찾는 거는 많이들 할 줄 아세요. 근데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라고 항상 묻는데 여러분들이 자, 요 놈과 요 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만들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찾아주시는 것이 중요해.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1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자, 원래 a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여기에 a 적고 큰 괄호 쳐줘야 되겠지만 1이다라고 얘기했으니 1 적고 큰 괄호 쳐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x제곱에 마이너스 자, 두 근의 합자리에 부호 반대로 두 근의 곱자리에 부호 그대로 해서 집어넣어서 2차 방정식을 만든다라고 하는 거 자, 잊지 말도록 하세요.